아델라? 어, 왜 울죠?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말하지 않고 아델라는 내 품에 안겨서 울기 시작했다. 몇 번을 물어보았지만 계속 울기만 해서 나도 그냥 말없이 아델라를 토닥여줬다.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 뭔가 일이 있었구나. 자, 썸썸 페이지 아델라 애프터 스토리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게 올라오는 시점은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뒤가 될 것 같네요. 왜냐하면 방예나 엔딩 안 끝났으니까. 아델라에 방문하겠습니다. 자, 저장할게요. 여긴 새로운 지점이면 저장하면 될 것 같아요. 난 집에 돌아서 트러블 파티의 인터넷 반응을 살펴보았다. 내가 노래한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신경 쓰여서 더 쳐다보게 되네. 소리 좀 줄일게요. 평소엔 전혀 안 보던 뮤직비디오 댓글도 보고 인터넷 기사와 거기 달린 댓글도 전부 읽어보았다. 그녀를 만나지 못하는 아쉬움을 이런 식으로 푸는 것 같다. 음, 쭉 훑어보니까 미묘하네. 반응이 영 시원찮다고 해야 하나? 무관심에 가깝다고 해야 하나? 처음엔 악플 같은 게 많이 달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막상 찾아보니 악플이 별로 없었다. 악플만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댓글이 별로 없다. 내가 상상했던 수많은 안티나 팬, 팬덤의 반응 같은 건 볼 수, 찾아볼 수가 없다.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삼천 정도. 이게 많은 건가 좀 잘 모르겠네. 대형 기획사가 아니라서 그런가? 기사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좀 아쉽네. 데뷔한 것도 어렵지만 데뷔 후에 관심을 받는 건 그보다 더 어려운 것 같다. 아, 모르겠다. 컴퓨터를 끄고 침대에 누웠다. 아델라는 아직도 회사에 있을까? 아니면 집으로 돌아갔을까? 전화하고 싶었지만 왠지 방해될 것 같아서 그냥 기다리고 있다. 딱히 말하지 않았지만 우리 둘 사이엔 암묵적인 룰이 있다. 절대 내가 먼저 전화하지 않고 그녀가 전화하길 기다린다. 회사 관계자가 나를 알게 되면 그녀가 곤란해지니까. 급한 용건이 있다면 메시지를 남기지만 이마저도 좀 조심스럽다. 이너 피스, 마음의 평화. 초조해하지 말고 기다리자. 분명 나보다 그녀가 더 힘들 테니까. 어휴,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 게임이나 해야지. 오늘도 숙제 타임. <laughs> 저랑 비슷한 느낌. 네. 자, 응? 새벽 두 시에 초인종 소리가 들렸다. 내가 배달 주문을 시켰던가? 혹시 다른 사람 배달이 잘못 왔나? 난 초인종 카메라를 문 밖으로 확인했다. 어? 아, 아델라? 어, 좀, 네. 아델라 방문이라고 제목이 있었기 때문에 말이죠. 아델라가 새벽에 갑자기 찾아왔다. 이 시간에 웬일이야? 공연 잘 끝났어? 아델라는 대답 대신 그냥 내 품에 안겼다. 아! 어? 아델라? 어, 왜 울죠? 왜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말하지 않고 아델라는 내 품에 안겨서 울기 시작했다. 몇 번을 물어보았지만 계속 울기만 해서 나도 그냥 말없이 아델라를 토닥여줬다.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 뭔가 일이 있었구나.
보고 싶었어.
응, 나도 보고 싶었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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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죠.
나도 왜 우는지 모르겠어.
아, 아, 감, 그 공감해줘야 되나요?
울 생각 없었는데 그냥 보니까 갑자기 울음이 쏟아졌어. 미안.
아니야, 우는 것도 예뻐. 어? 아,
<laughs> 그 말 들으니 좋다. <laughs>
괜찮아? 별일 없었어?
아, 응, 별일 없었어. 그냥 왔어.
깜짝 놀랐어요, 저도. 아델라는 눈물을 닦았다. 다행이네. 만나자마자 울길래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어.
아, 그냥 기분이 이상해서. 하루 종일 엄청 긴장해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긴장이 확 풀려서 허탈하기도 하고 우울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랬어.
자, 피곤에 찌든 직장인의 표정을 보았습니다. 응. 무대 봤어. 실수 없이 잘하던데.
<laughs> 그래? 난 실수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데뷔한 소감이 어때?
어, 잘 모르겠어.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그냥?
피곤하고 졸려.
그렇게 말하고 내 침대에 쓰러졌다. 어... 응? 자, 자니? 진짜 자네? 잠이 모자랐던 건가? 얼굴 보자마자 울다가 이제 울음이 그쳤다 싶었더니 바로 잔다. 제멋대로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해. 아델라는 연예인이니까 그녀 나름의 고충이 있겠지. 난 이불을 덮어주었다. 음, 나 어디서 자나? 바닥에서 자야겠네. 그러고 보니 데뷔 며칠 전부터는 거의 잠을 못 잤다고 들었다. 차를 타고 이동할 때는 쪽잠을 잔다고 했었지. 바로 기절해서 뻗어버린 걸 보니 엉큼한 생각도 안 돼. 뭔 소리예요 지금? 는 거짓말. 남자가 그런 게 어딨어? 봉인된 바지 속의 진이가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하는데. 어휴, 내가 또 무슨 생각. 자자. 휴대폰 게임이나 좀 하다가 자야겠다. 그럼 참 되죠. 자, 봅시다.
아침이 되었다. 아니네. 벌써 해가 중천에 떴네. 오후 열두 시? 어제 내가 바닥에서 잤으니까 고개를 돌리면 옆에 아델라가 없네. 혹시 내가 어제 꿈을 꿨나? 아델라가 없다. 분명히 침대에서 자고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 없다. 물론 내가 일어난 시간은 아침이 아니긴 하지만 음, 어제 펑펑 울다 바로 기절해서 뭔가 제대로 이야기를 못했다. 오늘 일어나면 자초지종 물어봐야지 했는데 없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갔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지난밤에 외로움에 사무쳐 헛것을 보았거나. 난 휴대폰을 열었다. 음성 메시지가 와있네.
간밤에 민폐 끼쳐서 쏘리. 몰래 빠져나온 거라 다시 회사에 가봐야 해. 안녕.
아, 그녀가 바로 신데렐라였구나. 열두 시가 되면 문을 닫는다. <laughs> 아, 열두 시가 되면 문을 닫는다. 내가 평소처럼 너무 늦게 일어나게 됐다. 으, 아델라는 괜찮은 거겠지? 별일 없다고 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녀의 눈물이 계속 내 뒤를 떠나지 않지만 그래도 계속 지켜봐주자. 그러다 보면 분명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새벽 두 시에 하니까 그렇죠. 저도 잠 오는데 그 시간. 자, 선물하기 없어요. 여기 팬클럽이라고 새로 생겼네. 일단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자, 팔백팔십구 명이 나왔네요. 자, 관리는 라면 하나 세울게요. 담백한 라면. 자, 이렇게 하나씩 세워야 돼. Hi, 고기 먹고 싶어하니? It's meat party. I love it. 아, 계속 이 같은 거. 자, 아델라의 심정. 어? 고깃집이네요. 오. 일주일 만에 다시 아델라를 만났다. 아델라가 오늘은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해서 집 근처에 있는 고깃집에서 아델라 만났다.
Oh my 고기. I love it.
아, <laughs> 나한테. 아, 어째서 고기만 영어가 아닌 거지? 그래도 오늘은 표정이 밝아 보여서 다행이다. 역시 기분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아하. 난 불 위에 고기를 올렸다. 고생했으니까 고기 먹어야지.
오, 방금 라임 맞춘 거야, 보이?
별 생각 없었는데 말하다 보니 그렇게 됐네.
<laughs> 뭐야?
<laughs> 오늘은 괜찮아 보이네. 지난번 일에 대해서 은근슬쩍 물어볼까? 고기 몇 점을 먹은 뒤에 나는 은근슬쩍 지난번 일에 관해 물어봤다. 저기 아델라, 지난번에 밤늦게 우리 집 찾아왔었잖아.
아, 그거 쏘리, 쏘리. <laughs> 그때 좀 정신이 나갔었나 봐. <laughs>
지금은 괜찮아?
고기 먹으니까 삐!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고?
어...
쏟아지던 그녀의 말이 잠시 멈췄다.
보이가 보기에 그때 미의 상태가 어땠어?
엄청나게 안 좋아 보였어. 펑펑 울었잖아.
펑펑 크라이? 리얼리? 눈물은 살짝 찔끔한 거 아니야?
펑펑 울어서 눈물바다 되었는데? 맞아요, 맞아.
아...
아! 직장인이 <laughs> 지던 표정이 또
부끄러운 꼴을 보였었네. 아, 대체 미가 왜 그랬지? 어...
곰곰이 생각하더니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날 갑자기 엄청 우울했어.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어?
아니 뭐, 그날 공연 모니터링하고 회식하고 헤어졌어. 그런데 집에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엄청 허무한 기분이 드는 거야. 마음속이 텅 비어버린 느낌? 그래서 갑자기 엄청 쓸쓸한 기분이 확 올라와서 폰이를 찾아온 거야.
아, 뭔지 알겠어. 응.
<laughs> 이상하네.
고기를 한 점 먹으면서.
데뷔하면 굳이 기쁠 줄 알았는데.
아, 고기를 먹네요. <laughs> 기쁠 줄 알았는데?
물론 엄청 기쁘긴 해.
아!
연습생 생활이 드디어 끝났으니까. So happy! 엄청 기쁘고 뿌듯한데 이상하게 한편으론 되게 막 허무하고 그런 기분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되게 기분이 이상했어. 내가 기쁜 건지 슬픈 건지 기분이 뒤죽박죽 이상해서 어, <laughs> 내 마음이 미스터리.
반응이 예상만큼 안 나와서 그래?
아, 그거야 뭐 데뷔하자마자 대박 날 거란 기대는 애초에 안 했지.
토끼 입이네요. 예.
요즘 아이돌이 얼마나 많은데.
예.
그런 것보다는 그냥 계속
표정이 다양하더라고요. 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뭐하지? 이제 어쩌지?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
음, 목표를 이뤄서 그런 기분이 드는 게 아닐까?
응? 목표를 이뤄서?
응, 목표를 하나 정해두고 그것만 바라보면서 달려왔으면 그 골인 지점에 딱 도착하고 나서 갑자기 기분이 공허해지기도 하거든. 목표를 이루고 난 후에 대해선 생각 하나도 안 했으니까.
어, 말을 들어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보이는 그런 걸 어떻게 알아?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해본 거야?
게임에서 그런 거니?
<laughs> 궁금하네.
제 책에서 봤어.
음,
몇 달이나 몰두하던 게임에서 랭커가 되자 그런 기분이 들었다. 참 말할 수 없다. 그렇죠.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고기나 먹어야겠어. 고기!
아하, 마음이 와면 배를 채워야지.
어차피 당분간은 체중 검사도 안 할 테니까 실컷 먹을 거야.
너무 먹다가 체할라.
아, 맞다. 다음 주부터는 행사 때문에 좀 바쁠 것 같아.
오, 어디로 가는데?
음, 일정은 잘 모르겠는데 일주일 내내 행사 뛰는 걸로 알아. 우리야 뭐 그냥 밴 타고 내리는 곳에서 공연하는 거니까 어딘지도 잘 몰라. 행사가 한 스무 군데 이상 잡혔다는데.
와, 그럼 되게 인기 많은 거 아니야?
아, <laughs> 인기가 많은 건 아니고 어떤 행사든 가리지 않고 다 받았다고 하더라고. 신인일 땐 행사 가려서 받는 거 아니라고. 막 울릉도 오징어 축제 같은 것도 껴있었어.
오징어 축제라니 정말 안 가려서 받는구나. 뱃멀미는 괜찮은 거야?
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laughs> 고기나 먹자, 고기!
아, 아니, 대체할 수 없네.
I love it!
음, 아델라 웃으면서 고개를 씹어 먹었다. 태연하게 괜찮은 척하고 있지만 왠지 모르게 나에겐 그녀의 그런 모습이 아슬아슬하게 느껴졌다. 음, 줄타기 안 되는 거 있죠.
안녕하세요. 선배, 이번 주 주말 모임 잊지 마세요.
헐.
팬클럽 회의 하기로 했잖아요. 반짝반짝.
네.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전 유튜버 게임 영상 중에 좋아요 꼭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요.
영웅 게시하고 끝낼게요. 자, 손님 칠백 명입니다. 자, 요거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여기는 과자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이거 하나씩 설치해야 돼. 자, 이제 아델라 팬클럽 다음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유튜브 팬이었습니다. 자, 끝낼게요. 감사합니다.